One day one lesson.
자, 오늘은 hammering과 pulling off를 그대로 이용해서 좀 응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1번, 3번, 4번 손가락을 그대로 이용해서 그대로 차례차례 하나씩 치는 거예요. 해머링 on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해머링 on 하고 다시 pull off, pull off. 그래서 해머링 on을 두 번 하시고 pull off를 두 번 해서 내려오는 1, 3, 4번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은 G, A, B 플랫. 그래서 2번 줄에서 G, A, B 플랫 음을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메트로놈 4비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60에 두시고요. 자, 이 연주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을 항상 손바닥을 움직이지 않고 최대한 손가락을 이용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